치매도 장애인등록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도 치매는 장애인등록이 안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치매도 정신적 장애로 장애인등록 대상이 됩니다. 단 모든 치매 환자가 자동으로 되는 것은 아니고 일상생활 수행 능력과 의학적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아직 잘 알려지지 않은 정보라서 오늘 이 글 하나로 조건, 절차, 혜택까지 깔끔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치매는 어떤 장애로 등록되나요? 치매는 장애인복지법상 정신장애, 정신적 장애 유형에 해당합니다. 등록 가능한 경우 알츠하이머병, 혈관성 치매, 루이소체 치매, 기타 퇴행성 뇌질환으로 인한 치매, 단순 기억력 저하 수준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명확한 인지기능 저하, 일상생활에 중대한 제한이 있어야 합니다. 치매 장애인등록 조건 중요합니다. 아래 조건을 종합적으로 충족해야 합니다. 의학적 진단, 신경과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진단, 치매 진단 후 여섯 개월 이상 경과, 일상생활 제한, 다음 중 다수가 해당될 경우 가능성이 높습니다. 혼자 외출이 어려움, 금전관리 불가, 식사, 위생관리 도움 필요, 약 복용 스스로 불가, 타인의 지속적인 보호 필요, 장애 등급 판정, 중증치매 장애인등록 가능성 높음, 경증치매 대부분 등록 불가. 진단명보다 생활기능 저하 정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치매 장애인등록 신청 절차. 일. 병원 진단 및 서류 발급, 장애진단서, 진료기록지, 검사 결과지 엠엠에스이 등. 이. 주민센터 신청, 주소지 읍, 면, 동 주민센터 방문, 장애인등록 신청서 제출. 삼. 국민연금공단 장애심사, 서류 심사 필요시 추가 자료 요청. 사. 결과 통보, 승인 시 장애인등록 완료, 장애인 증명서 발급, 보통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소요. 치매 장애인등록 시 받을 수 있는 혜택. 장애인등록이 되면 가족 부담이 크게 줄어듭니다. 주요 혜택. 장애인연금 또는 장애수당, 의료비 감면, 장기요양 서비스 연계, 장애인 활동 지원, 교통비 통신비 감면, 각종 공공요금 할인, 세금 감면 취득세와 자동차세 등. 노인장기요양보험과 중복 활용 가능해 실질적인 도움이 큽니다. 자주 묻는 질문. 질문 일. 경증치매도 장애인등록되나요? 대부분 어렵습니다. 일상생활 독립이 가능하면 불가 판정이 많습니다. 질문 이. 나중에 상태가 악화되면 재신청 가능하나요? 가능합니다. 치매는 진행성 질환이므로 상태 변화 시 재신청 권장됩니다. 질문 삼. 가족이 대신 신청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배우자, 직계가족이 대리 신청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세요. 치매도 장애인등록됩니다. 중증 여부와 생활기능 저하가 핵심. 등록 시 의료복지 혜택 대폭 확대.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가장 많음. 미리 알아두는 것이 가족을 지키는 정보입니다.